사실은요, 내가 드디어 태어났습니다. 시간이 흘러! 벌써 4살이 됐네요, 내가. 우리는 그동안 많은 곳들도 여행했는데요. 이번에는 처음으로 본우도에 왔습니다. 아빠도 엄마도 여행하는 순간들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나중에 커서 볼 수 있고도 이 모든 영상들을 남겨놓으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 영상은 덴마크 코펜하겐입니다. 코펜하겐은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. 지금 건치가 너무 아름다우십니다. 그 아름다운 거리에 우리는 함께 있었습니다. 여기는 덴마크 코펜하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